Thank you for watching Philippine Korean 승빈님 TV. 자, 여러분, 필리핀에 실제로 가보기 전에 정말 여러 가지 고민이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중 하나가 바로 어떤 영어 단어를 써서 뭐 밥을 시켜 먹거나 뭐 커피를 시켜 먹거나 할 때 주문을 하지, 뭐 이제 주문 관련 영어 단어가 걱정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이게 그렇게 걱정할 만한 사항은 아니십니다. 필리핀이 생각보다 굉장히 쉬운 영어 단어를 써서 말을 많이 해요. 그래서 저처럼 카운터 앞에 딱 섰는데 으아, 이런, 뭔 말해야 되냐 이렇게 당황하지 마시고 제가 앞으로 알려드릴 5개의 단어만 한번 숙지해보고 나중에 필리핀에 가셔서 커피 한번 시켜 먹어볼게요. 첫 번째, Would you like to try? Would you like to try? Would you like to try? 뭐뭐뭐. 자, 뭐뭐뭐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Would you like to try the coffee latte, sir? Would you like to try the coffee latte, sir?
두 번째, I prefer, I prefer, I prefer 뭐뭐뭐. 나 뭐뭐뭐를 선호해요. No, I prefer ice blended.
Ice blended.
Yes. 세 번째, for the size of, for the size of 뭐뭐뭐의 사이즈는
For the size of the ice. For the size of the ice. For the size of the ice.
네 번째, for here or to go, for here or to go. 자, 여기서 드실 건가요? 아니면 테이크아웃 하시나요? 필리핀에서는 테이크아웃이라고도 쓰긴 하지만 이제 to go라는 단어를 쓰기도 합니다. 자, 다섯 번째, please have a seat first. Please have a seat first. 자, 이거는 일단 잠시만 앉아서 기다려 주세요 라는 겁니다.
Please have a seat first. Thank you. Please have a seat first. Thank you.
필리핀식 영어가 이제 국어책 읽는 듯한 영어를 사용하기 때문에 미국식 영어와는 약간 좀 다를 수가 있는데, 오히려 어쩌면 그런 점 때문에 저희가 좀 더 쉽게 다가갈 수 있는, 왜냐면 쉬운 단어들을 좀 많이 쓰다 보니까 쉽게 다가갈 수 있는 영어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